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도형의 방정식 잠깐 복습을 좀 하고, 자, 이제 문제 풀이로 바로 들어갈게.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플러스 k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 플러스 c prime은 0. 이때 k가 마이너스 1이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잘못 적었습니다. 직선의 자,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k가 마이너스 1이 아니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아까 한 개 안 한 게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이게 얘가 뭐냐고 하면 얘가 0이고 얘가 0일 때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지. 맞죠? 항등식이잖아, 항등식. 그러면 아까 직선의 방정식에서 봤던 것처럼 한 개를 못 그리는 경우가 있어. K가 0이면 얘가 0. 그럼 요 원의 방정식은 세울 수 있어. 근데 요 식은 이 원의 방정식을 얘는 0을 만들 수가 없어. 그것만 예외야. 그것만 예외. 알겠죠? 자, 계속합니다. 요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자. 개념 복습 잠깐 한 거야. 자, 필수에 이제 10번 들어가면, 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점 마이너스 1,2를 지날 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야. 그럼 바로 항등식을 세울게. 자, 잘 보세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난대. 그럼 이 식 그대로 따라가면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ax에 플러스 uy에 더하기 9 플러스 k에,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2ay에 더하기 1은 0. 됐죠? 근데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어, 문제. 얘가 직선의 방정식이라면 k 값이 얼마야? 얘가 마이너스 1이야. 얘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연립해. x제곱 x제곱 지워지고 y제곱 연립이 아니죠. 마지막으로 했다. 전개해. x제곱 지워지고 y제곱 지워지고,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x 플러스 2x. 그러면 2 마이너스 a의 x. 그리고 플러스 어떻게 할까? 2를 공통인수로 묶을까?
3 마이너스 a의 y, 다음 상수항은 플러스 8은 0 이렇게 나오죠. 이해했지? 자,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냐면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거야. 그럼 이걸 집어넣어. 어디에? X 자리에, Y 자리에. 식 정리하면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A, 뭘 구하는 거야 그래서? A 값 찾는 거야. A 값. 자, 이거 계산하자. 얼마야? 마이너스 4A. 상수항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2 얼마야? 플러스 12. 그럼 플러스 10. 18은 0. 3a는 18, a는 6. 이렇게 나오겠죠. 됐죠? 자, 이해가 잘 안 되는 눈치인 것 같으니까 한번 도형을 그려줄게. 자, 요 원의 방정식이 얘입니다. 그리고 요 원의 방정식, 뭐 크기는 몰라도 우리 임의로 잡자. 이로 잡자. 요 원의 방정식이 얘입니다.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겁니다. 대충 이렇게 구상하는 거야. 그러면 요 노란색 직선을 먼저 구했다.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1,2를 집어넣었다. 그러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A 값이 나옵니다. 이해되죠? 자, 11번 문제도 하나 살펴봅시다. 두 원의 교점과 1,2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잖아. 같은 문제지. 차이가 뭐야? 위에는 직선의 방정식이고 지금 문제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자, 이제 이거 안 그릴 거야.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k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6x 플러스 2y에 마이너스 2y죠? 오케이. 플러스 4는 0. 요거의 교점과 1,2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잖아. 그럼 얘가 1,2를 지난대. 대입하면 되겠지. 맞죠? 그럼 k 값이 나올 거야. 그 k를 다시 집어넣으면 원의 방정식이 나와. 이해되죠? 자, x 자리에 1 놓고 y 자리에 2를 넣어요. 그러면 1 더하기 4 하면 5 빼기 4 플러스 k에 1 넣고 2를 넣을 겁니다. 그러면 4 5죠? 5 빼기 6, 그 다음에 빼기 4 더하기 4는 0이에요. 지워지네요. 그럼 요거 마이너스 k인데 넘기면 k는 1이야. 요거를 다시 여기다가 쏙 집어넣어서 식만 정리해주면 되겠지. K가 1이야. 그럼 바로바로 푼다 생각하면 x제곱 두 개네, y제곱 두 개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x에 마이너스 2y에 플러스 4는 0. 그럼 양변을 2로 나눌까? 얘가 답이겠네. 자, 일반형으로 적어야 돼요? 표준형으로 적어야 돼요? 상관없어. 일반형 적어도 되고 표준형 적어도 되고. 책에 어디 나와 있냐? 일반형으로 나와 있네. 됐죠? 표준형으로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 교재마다 조금씩 다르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12번 문제 봅시다. 자, 공통현의 길이입니다. 공통현의 길이. 자, 공통현? 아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도 한다 했었잖아. 맞지? 저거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해봅시다. 두 원의 이율에 나와 있네요. 자, x제곱, y제곱은 4. 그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y는 0. 이렇게 나와 있지. 자, 해봅시다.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세요. 네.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clears throat> 알아야겠죠. 우리 요거 구하는 거 아니야? 요 길이를 구하는 거야. 요 길이. 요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공통현. 그러면 어떻게 구상을 하냐고 하면 잘 봐. 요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 사이를 이어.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현에 수선을 내리면 얘가 수직으로 2등분, 수직 2등분 된다고 배웠었지. 기억나죠? 그럼 요 반지름 구할 수 있잖아. 요 반지름 얼마야? 여기 있네. 얘를 1번이라 할까? 얘를 2번이라 할까? 얘를 1번 원, 얘를 2번 원이라 하자. 그치? 야, 2번도 그럼 표준형으로 좀 고칠까? x-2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은 2는 4, 2는 4. 그럼 8이 되겠네. 그럼 반지름이 얼마나 돼? 2루트 2가 되는 거죠. 원의 중심 얼마야? 0,0. 얘는 2,2잖아.
그럼 이 머릿속으로, 자, 얘가 y는 x 위에 있는 두 점이잖아. 두 칸, 두 칸. 그러면 1대 1대 루트 2 루트 2잖아. 이해돼요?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 루트 2가 되는 겁니다. 아니면, 아, 선생님 전 자신이 없어요. 이거를 5, 5 prime이라고 할까? 선분 5, 5 prime. 두 점 사이의 거리 이용해. 여기서 요거 빼. 제곱. 빼서 제곱. 그럼 얼마야? 2 루트 2가 되는 거잖아. 맞죠? 자, 그러면 끝났네요. 피타고라스 이용할까? 피타고라스 요거를 H라 표현할까? H. 요 H로 구하면 되는 거야. H. 자, 도형을 좀 새로 그려볼게요. 요런 식이네. 얘가 2루트 2. 2. 어? 야, 2루트 2, 2루트 2야? 이등변 삼각형이네? 맞죠? 좀 더 쉬워지겠다. 얘가 2루트 2, 얘도 2루트 2. 상관없나? 구하는 거에? 요거 구하는 거잖아. 맞지? 피타고라스, 잠시만. 야, 이걸 어떻게 구하는 게 좀 편할까? 넓이로 해도 돼. 야, 방법이 되게 많이 떠오르는데 고민 중이야. 어떻게 할 건지. 잘 봐. 요 h를 구하는 방법이 여기에서는 두 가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얘를 x로 잡아. 얘는 2루트 2 마이너스 x로 잡아. 그러면 왼쪽에서 h제곱은 어때? 2의 제곱 4 빼기 x제곱이잖아. 자, 오른쪽 직각삼각형에서 2루트 2의 제곱 8은 얘의 제곱 아니야? 8 빼기 이거 전개하면 x가 나오겠네. 이해되죠? 그럼 x를 구한 다음에 요 x를 가지고 h를 구할 수 있잖아. 아, 근데 오래 걸릴 것 같아. 근데 이 방법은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니까 이 방법을 알긴 알아야 돼. 이해되죠? 그러면 어떤 방법을 추천하느냐? 야, 이등변 삼각형이라며. 넓이 합을 이용할 거야. 자, 얘가 2루트 2입니다. 요 2루트 2입니다. 2잖아. 수선 내려봐봐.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래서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네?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돼?
루트 7이지. 맞습니까? 자, 두 번째 얘를 우리가 h로 잡자. 그러면 어떻게 이 말이야? 자, 잘 보세요. 첫 번째 방법은 넓이 합이야. 넓이 합이란 표현 좀 틀린 표현 같아. 일단은 넓이로 계산할 거야. 요 삼각형에서 얘를 밑변, 얘를 높이로 잡을 거야. 그럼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곱하기 높이 루트 7는 2분의 1 곱하기 2번은, 자, 얘는 얘를 밑변으로 잡고 이번에 얘는 얘를 밑변으로 잡을 거야. 2 루트 2 곱하기 h가 되잖아. 그럼 양변에 2를 곱해? 2로 나누어? 그럼 h는 분모로 보내? 따라서 2분의 루트 14가 나오는 거지. 이해했습니까? 근데 우리가 h를 구하는 게 아니고 요 빨간색 전체를 다 구하는 거 아니야? 요 길이가 h라며. 그럼 2h를 구하는 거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루트 14가 되는 거지. 이해돼? 이렇게 풀면 되고, 아니면 또 어떻게 해볼까? 요 방법은 그냥 일반적인 방법이야. 일반적인 방법. 앞에 보세요. 또 다른 방법 한 개 더 해줄게. 일반적인 방법이라기보다는 우리한테 좀 익숙한 방법. 왜? 중학교 4학년 때 저런 문제 많이 풀었었거든. 물론 이제 요거는 이제 요거를 이용해서 식을 세우진 않았어. 즉 노란색 부분은 중학교 4학년 때 많이 풀었었잖아. 기억나지? 얼마 전에 했잖아. 얼마 전에. 자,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은 얘입니다. 공통현의 방정식을 세울 거야. 요 공통현의 방정식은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4야. 빼기 4야. 빼기 4. 이거 넘겨야 돼. 더하기 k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y. 얘 넘길 거 없잖아. 왜? 얘가 100명. 근데 공통현의 방정식은 k값이 마이너스 1이거든. x제곱 소거 y제곱 소거. 그럼 4x 플러스 4y 빼기 4는 0. 그러면 x 플러스 y 빼기 2는 0. 어휴, 1은 0. 잠깐만. 이해했습니까? 아, 그러면 우리 이거 이용하자고. 요 원의 중심은 얼마야? 0,0이잖아. 요 0,0에서 요 직선 사이의 거리, 즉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용하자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자, 그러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과 0,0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어. 자, 너희 기억 안 날 수 있으니까 자, 잠깐 복습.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x1, y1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잡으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x1, y1 여기 집어넣어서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 거야. 그 절대값 씌워야 됩니다. 기억나지? 자, 따라서 루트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0,0 넣어봐봐. 1. 그러면 루트 2분의 1 이렇게 나오지. 그럼 얘가 루트 2분의 1이야. 잘못 적었다. 좀 새로 적을게요. 그냥 유리화 바로 갈게. 아니다, 그냥 적을게. 요 반지름 알잖아. 반지름 얼마야? 2네. 지금 1번이죠, 1번. 반지름 2잖아. 방금 요거 구한 거야, 요거. 이제 요거 구할 수 있겠네, 요거. 자, 요거 구하면 되는 거야, 요거. 자, 요거는 루트 4 빼기 제곱 2분의 1. 그러면 루트 2분의 7. 맞죠? 그럼 얘 유리하면 2분의 루트 14. 뭐 요 전체 길이, 요까지 길이 구하면 곱하기 2를 하면 루트 14. 됐어? 어느 게 편해? 이게 편해야 돼. 이게 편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왜 편해야 되느냐? 지금 요 다행히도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쉽게 구했잖아. 근데 얘가 만약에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야. 그럼 이렇게 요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 계산 오래 걸리겠지. 맞죠? 그래서 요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할 수 있어요. 이 방법을 추천하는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면 오늘 설명 끝났고, 자, 307페이지 보면 두 원의 위치 관계가 뭐 교육과정에서 빠졌어. 특강 형식으로 따로 나와 있는데 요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번 설명 좀 하고 하자. 알겠죠? 자, 307쪽 개념 설명을 간단하게 하고 좀 하고 넘어갈게. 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 두 원과, 아니, 원과 직선 사이의 관계를 배울 건데, 요거는 이제 두 원의 위치 관계가 될 거야. 두 원의 위치 관계. 자, 잘 봐. 잘 봐. 형태가 어떤 형태가 이런 꼴이야. 요 두 원이 밖에서 안 만나. 그리고 두 원이 이렇게 안에서도 안 만나. 일단 형태만 좀 살펴보자. 두 원이 밖에서 만나는데 외접해. 그리고 두 원이 있는데 안에서 내접합니다. 내접. 그리고 두 원이 있는데 얘네가 두 점에서 만나고 마지막 두 원이 자, 원의 중심이 같을 거야. 이해되죠? 자, 얘네들 위치 관계를 한번 따져보자는 거야. 자, 잘 봐. 잘 봐. 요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D라고 잡을게. 그리고 큰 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고 작은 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됐어요? 자, 그러면 잘 봐. 칠판 볼래? Large R 플러스 small r 하면 어떻게 나와? 아, 잘못했다. Large R이랑 small r 더한 게 D보다 작지. 이해했어? 자, 얘도 보고 싶어. 자, 잘 보세요. 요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잡고 큰 원의 반지름을 large R, 작은 원의 반지름을 small r이라고 잡는 거야. 이해돼? Large R, small r. 자, 그러면 문제가 생겼어. 이거를 그냥 외우려 하지 말고 이해를 해. 책에는 보기 좋게 나와 있거든. 자, 잠깐 해보자. 잘 보세요. D랑 R 더했어. Small r 더했어. 그럼 large R이랑 비교하면 어느 게 더 커? 얘가 더 크지. 맞잖아. 이거 더하기 이거가 요것보다 작잖아. Large R이 더 크다고. 근데 얘를 저 반지름 사이의 관계로 본다면 요거 넘길까? 요거 넘길게. Large R 빼기 small r이 D보다 큽니다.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 근데 저렇게 외울 필요가 있을까? 저걸 왜 저렇게 외워? 안 그래? 헷갈리잖아. 기억도 안 날 걸 외우면? 외우면 저걸 어떻게 기억을 해? 그냥 요렇게 먼저 요걸 외워. 차라리 요걸 이해를 해. 이해되지? 요거를 강추해. 왜 이걸 외워? 자, 그 다음에 얘입니다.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를 D라고 잡고 얘를 large R small r이라고 잡는다면 large R 플러스 small r은 두 점 사이의 거리 D랑 같잖아요. 이해돼? 자, 얘는 야, 요거 아니야? D고 large R small r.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D 플러스 R은 large R 아니야? 맞잖아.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large R이잖아. 근데 이거를 책에는 요걸 외워줘. Large R 빼기 small R은 D. 마치 외워야 될 것처럼 나와 있거든. 그럴 필요 없어. 자, 마지막입니다. 요 마지막은 근데 방금 했던 문제 살짝 응용된 거잖아. 자, 잘 봐. 두 점 사이, 원의 중심 사이 거리를 D, large R, small r이야. 이게 뭐야? 삼각형이지.
맞죠? 삼각형의 세 변이잖아. 그럼 삼각형의 결정 조건 아니야? 자, 빗변 D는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고 차보다는 클 겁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두 원의 중심이 같대. 야, 이거는 뭘 말하는 걸까? 그냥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0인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자, 밑에 나와 있는 문제 하나만 풀어봅시다. 자, 1번입니다. 자, 첫 번째 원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 점에서 만난대. 한 점에서 만난대. 야, 우리가 한 점에서 만난대. 한 점에서 만난다. 자, 위가 아니고 왼쪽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얘 외접할 때랑 내접할 때지. 다시 얘를 우리가 외접, 얘를 내접. <clears throat> 그럼 외접할 때랑 내접할 때 두 가지를 살펴보면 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냥 식을 적을게. 도형 그리지 말고 요거 그냥 바로 이용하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입니다. 그리고 x-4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입니다. 그리고 다시 안 그릴 거야. 어차피 같은 건데 또 그려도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럼 바로 저거 이용하자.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원의 중심과 반지름. 원의 중심 4,0과 반지름 r. 맞죠? 이걸 반지름이라 할까? 그럼 D도 구하자. 두 점 사이의 거리. 얼마야? 2네? 이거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하는 거야. 첫 번째 한 점에서 만난대. 그럼 외접할 때부터 먼저 살펴볼까? Large R 더하기 small r D랑 같아. 이번에 뭐 이거 이용할까? 뭐 이거 이용해도 이거 이용하자. 그러면 large R, 이거 large R이라 하자. 얘 large R. 헷갈리나? 얘를 large R이라 할까? 됐죠? 새로 할게. 헷갈릴 것 같아. Large R small r이야. 그럼 large R 더하기 small r 하면 2. Large R 빼기 small r 해도 2. 그럼 R 값이 두 개가 나오죠. R 값은 마이너스 1이거나 얼마야? 1이거나. 근데 마이너스 1은 존재해, 안 해? 오, 뭐지? 뭐지? 뭘 잘못했을까? 야, 두 점 사이 거리가 2가 아니고 4구나. 미안합니다. 순간 놀랐어. 야, 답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음수가 나오길래. 새로 할게. 자, 얘가 1이고요. 얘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얘에서 얘를 뺐잖아. 근데 얘 어느 게 큰지 알아 몰라? 절대값 씌우는 게 옳은 표현이겠다. 어느 게 더 큰지 모르잖아. 맞지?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7이 되는 거지. 그럼 얘가 답이죠. 됐어? 요런 식이네. 요런 식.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잘 봐. 여기에서 방금 해서 만나지 않는 경우는 첫 번째 얘랑 얘랑 얘도 만나지 않잖아. 근데 마지막 경우는 두 원의 중심이 같아 있는데 같지 않지? 그럼 이 경우 말고 위에 두 가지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럼 large R 플러스 small r이 4보다 작거나 large R 빼기 small r이 4보다 크거나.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큰지 얘가 큰지 몰라. 절대값 씌워 생각하면 되는 거죠. 됐죠? 그러면 요거 첫 번째 거 풀까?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요거 풀고 요거 풀까? 그럼 R은 마이너스 7보다 크고 R은 얼마야? 1보다 작고. 근데 어차피 얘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즉 길이는 양수가 되어야 돼. 됐죠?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됩니다. 한 개 더 하자. 그 다음에 얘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이야. 절대값은 3 빼기 R은 작은 것보다 작고 그 다음에 3 빼기 R은 큰 것보다 크다. 그럼 요거 R 넘기면 이렇게 나오네요. 요것도 R은 이건데 얘는 어차피 음수니까 신경 끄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신경 끄고, 그럼 R 값은 7보다 크다. 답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됐나요? 그럼 마지막 이제 이 문제는 야, 이거를 외우면 안 돼. 그냥 한번 딱 그려놓고 문제 푸는 거야. 기억도 안 나잖아. 저는 어떻게 외워. 이해되죠? 그려놓고 상황 따라가지고 절대값 씌워가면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자. 수고했다.